얘 만나겠죠? 야, 만날 것 같은데 또? 계속 안 만나는 거 보니까. 형들, 저는 근데 번데기 진짜 못 먹어요. 너무 징그럽던데. 만나라. 어! 만났어! 만났다, 만났다. 가자. 자, 어? 테란이야? 아, 왜 테란이냐? 그래도 뭐 해볼까, 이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뭐 해볼까? 태태전이긴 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태태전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스트? 바이오닉하고 고스트 한번 해볼까요? 그 뭐 마린 메딕 쓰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그 락다운 괜찮을 것 같은데? 락다운. 뭐 고스트 뽑은 김에 핵도 쏠 수 있고 이제 무궁무진하잖아요, 여러분들. 일단은 생더블 한번 갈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또 이번에도 어김없이 생더블 갑니다. 내 종족이 뭘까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 추루미님 들어가세요. 이따가 뵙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자, 생더블 갑니다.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가 날 찾아온다면 난 알 수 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자, 대각 한번 갈게요. 그 센터에 뭔가 이상한 거 지었을 수도 있어.
예, 대장님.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일단은 뭐 센터배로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대각으로 한번 가봅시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원서 치면은 좋겠는데 일단은 없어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 있어!
알겠습니다.
있어요!
알겠습니다.
에, 반갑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반갑다.
SCV 준비 완료.
반갑다, 친구야.
예, 대장님.
어우야, 대각선 좋아요.
예, 대장님.
생더블인데.
예, 대장님.
자, bionic 갑니다, 근데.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bionic을 보여주지 않는 거, 그것도 이제 중요하거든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자, 여기를 이제 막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매너 서플 같은 거 하고 싶긴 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근데 일단 마린이 왔어요. 마린 오면은 빼야지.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자, vulture를 찍는지 안 찍는지 한번 봐요.
명령을 내리시죠.
가스를 다시 팠거든요.
명령을 내리시죠.
이거는 이제 vulture를 찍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러면은 이제 벙커를 지어야겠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이제 실력을 늘리고 싶다 하면은 게임을 많이 해야지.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빡세게 해야지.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진 barracks겠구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아, 끼우끼우님 어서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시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보성이 형은 게임 안 하는데 왜 잘하냐고? 여러분들이랑 그거는 다르죠. 왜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해놓은 게 다르잖아. 이제 현역 시절부터 게임을 많이 했고 잘했고 그런 게 이제 다 몸에 배어있는 거지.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꾼은 많이 찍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상대가 근데 더블이 아닐 수도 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tarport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에릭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제 좀 구석탱이에 이제 구석 쪽에 시야구 좀 잘해줍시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 barrack도 이제 늘려주면서 이제 단찍리도 나가죠. 자, 그리고 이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스도 미리 지어줄게. 가스를 이제 좀 많이 쓸 거거든요. 고스트를 뽑아야 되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제 뭐 테크를 타면은 가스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자, stim up은 아직 안 됐고 가스를 팝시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레이스야?
명령을 내리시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저그전인 줄 알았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야, Wraith thank you죠 이러면. 잠깐만.
가고 있어요.
이미 엠베도 있고 마린 메딕 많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레이스 막을 게 많아요. 어? 터렛 지으면 그냥 막죠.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오히려 상대가 더 당황했죠. 어? 레이스가 왔는데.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스캔 한번 뿌려주고.
연구 완료.
Command가 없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 친구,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모리기였구나. 찌르기였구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너 뭐하는 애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벼운 찌르기 한번 나가볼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잘 막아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Starport 이제 투스타 올립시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야, vulture컨 좋은데? Vulture 컨트롤이 예사롭지 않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벼운 찌르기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담 갖지 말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제 파이어벳을 찍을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자, 01업도 되겠다, 이제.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 가벼운 찌르기에 당하면 좀 아쉬울 텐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필요하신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파이어벳을 찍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리고 이제 엠베. Facility 안 지었구나. Facility 바로 지을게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그리고 이제 dropship을 갑니다.
불질러 버릴까요?
Dropship을 일단 뽑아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이어벳을
네.
찍어줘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자, 이제 방업도 찍어주고 업그레이드가 또 중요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Firebat을 계속 찍어요. 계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콤보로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들.
불태우자.
콤보로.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네.
자, 여기 이제 내리고 메딕은 한 2마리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정도만 태울게요. 다시 또 two dropship을 찍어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불필요하신가요?
목표 위치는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듣고
최대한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2마리 정도만 냅두고 가야겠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스캔을 뿌려서.
수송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근데 가스가 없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고스트까지는 힘들 수도 있겠다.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자, two dropship을 찍어놓고 상대가 이제 뭐 하는지 봅시다.
목표 위치는
탱크를 좀 많이 찍었거든요. 일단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불필요하신가요?
본진이 좀 비어요. 네, 정면으로 마린을 나가는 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합니다.
가고
불태우자.
내려주시겠습니까?
있어요.
다 태워버리자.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방 드랍을 할 거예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양방 드랍.
부속 건물 완성.
자, 트리플을 합시다.
불필요하신가요?
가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이제 본진부터 한번 들어가요. 그 뭐냐, 마나 업그레이드 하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제 일꾼을 노리러 갑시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간다.
듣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일꾼을 잡아, 일꾼만.
식은 죽 먹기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양방으로 들어가거든요.
아주 잘 들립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일꾼만, 일꾼만 다 잡아 그냥.
작전 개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오, 야, 생각보다 잘 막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나 dropship move 탔다. 잠깐만. 아, 야, 이거 firebat 탄 거 죽으면 안 되는데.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laughs> 또라이네. 그런 거 같네.
좋았어. 예, 대장님.
자, 고스트를 찍어요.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자, 이제 그 마나업을 하면은 락다운 업그레이드를 빨리 해야 되나?
듣고 있습니다.
락다운까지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냥 락다운 업그레이드 할게요. 이거 뭐 못 기다리겠다. 성격이 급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준비됐습니다.
자, 레이스 옵니다.
버릴까요?
자, 고스트를 찍어요. 이제 공방업을 눌러줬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자, 방일업도
네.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 2업을 눌러줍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메카닉 병력이
네.
야, 꽤 세요. 이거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버려야겠는데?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쩔 수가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고스트는 최대한 숨겨둘게요.
작전 개시. 불태우자.
마린 메딕 업그레이드는 좋거든요. 어차피 여기 멀티 있기 때문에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옮겨요.
불태우자.
연구 완료.
Cloaking 업그레이드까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끄셨군요.
상태와
불태우자.
고스트가 일단 꽤 많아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치료가
또 공격을
끄셨군요.
필요하십니까?
오겠다고?
아군이
제 관심을
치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끄셨군요.
필요하십니까?
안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되겠는데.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야, 탱크 왜 이렇게 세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탱크는 탱크인가?
연구 완료.
Lockdown! Lockdown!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기본 화력은 이제 마린이거든요. Marine medic. Ghost는 그거를 진짜 못 잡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대형 유닛을 진짜 못 잡아. 쉽지 않은 승부가 되겠어. 자, 탱크 또 찍었거든요, 상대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예, 고스트를 dropship에 좀 태워야 될 것 같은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좀 걸어서 가니까 좀 그렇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락다운 몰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가겠습니다.
이것이 기습이지.
가겠습니다.
<laughs> 야, 고스트는 이런 맛에 써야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습 무섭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고스트를 다시 뽑을게요. 시간이 좀, 고스트는 또 늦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마린 메딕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은데, 어?
업이 좋아, 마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마린. 2업이야, 2업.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까불지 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3-3업 찍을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대가 멀티 있나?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멀티가 없어요, 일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제 핵도 한번 가볼까? 어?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여기 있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뭐야, vulture 좀 많다. 일꾼이 좀 몰살당하는데?
가고 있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야, 임마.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nuclear silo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쪽 멀티는 모르나 보네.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자, 입구를 막을게요, 일단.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게 mana 있는 것들을 다 태워놔야겠다. 이거 8마리 mana 있거든요. 이거를 태워놔야겠다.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비누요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비누요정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좌표를
아유,
부족합니다.
입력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공격 한번 가볼게.
듣고 있습니다.
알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요정님 잘 보고 계시다고요?
목표 위치는?
아유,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이 dropship의 핵심이 여러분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간다, 임마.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쓸어 담아. 쓸어 담으면 돼요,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락다운.
야, 멋있는데 근데? 낙하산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 갑시다. 마무리. 어? 핵 개발이 완료되었어. 마지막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니쉬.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죽으면 안 된다. 마지막 피니쉬 가자. 마지막은 핵으로 마무리. 마무리도 야, 그렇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무리도 멋있어.
대충 처리반
뭐?
업그레이드 완료.
수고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겼다고 생각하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일꾼 태워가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임마! 어디가? 아, 씨, 한 마리는 갔네요. 한 마리는 어쩔 수 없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뭐야. 날아갔어, 여기? 근데 괜찮아요. 자원 많기 때문에. 고스트는 자원이 많이 안 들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유 자원이 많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유 자원으로 승부를 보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뭐야. 파이어벳을 많이 찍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이제 상대적으로 없으니까 이제 미네랄 유닛들을 많이 찍어줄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도 이제 숫자가 어느 정도 줄긴 했는데 이런 거 다 끌어모으면 많지.
뭘 필요하신가요?
아, 이거 자원을 파고 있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마린이 있어야 돼. 딜러가 있어야 돼. 딜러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딜러가 와야지 이제 좀 잘 죽이지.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없으면 나가, 임마. 야, 공격 계속 찍힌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 발전이 돼 있어?
불필요하신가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전 개시.
가야겠다. 여러분들 갈게요, 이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도 멀티 없지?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네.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멀티 먹을게요.
목표 위치는
자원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 먹을게요. 아니, 돈은 많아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어, 뭐야, 여기도 있어?
불필요하신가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야, 어쩐지 많이 나오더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쩐지 많이 나오더라고. 어?
지원이 착륙할 수 없습니다.
좋은 정보 고맙다, 일단.
제 관심을 끄셨군요.
11시는 몰랐는데 상대가 알려줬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자, 5시로 확실하게 깨자. 오, 근데 병력 되게 많은데?
준비됐습니다.
아, 이게 몰래 멀티가 크긴 컸나 보다. 막아라, 나의 뭐가. 야, 리페어, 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페어, 리페어! 벙커.
안전띠 채우세요.
벙커, 제발! 무적의 벙커. 아, 너무 많다. 2업이야? 안 죽네. 와, 여기 엄청 많이 팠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11시를 몰랐네. 근데, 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야, 너무 신냈다. 너무 신냈다. 어쩐지 뭔가 많이 나오더라. 와. 그래도 뭐 재미는 봤으니까, 게임은 졌지만.